창세기 삼십이 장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과 그리고 뒤로 건너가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건너갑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아멘.
오늘 이 삼십이 장에 보면 야곱이란 사람의 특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 훈련받은 사람의 특징도 나타나고, 또 한편으로는 자연인과 같은 여전히 야곱에 가지고 있었던 꿈틀거리는 특징도 역시 나타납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형 에서를 만나는 이 장면에 그가 이 문제를 해결해가는 과정이 두 가지 사건, 두 가지 이야기들로 계속 겹쳐서 나옵니다. 마치 한 갈림길에서 뭐 십자로든지 아니면 갈림길에서 딱 서 있는 야곱이 내가 어떤 방법을 택해야 할까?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위기를 모면할까? 그 방법의 선택이 하나님 쪽이 먼저냐 아니면 인간 쪽이 어떤 방법이 먼저냐, 요 사이에서 갈림길에 있다가 그가 무엇을 먼저 선택하는지를 여러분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인간적인 것을 먼저 선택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그 다음에 따라 나옵니다. 자, 어디에 그렇게 되어 있는가? 여기 보면은 처음 야곱이 세일 땅, 에서의 땅에 들어갈 때에 사자들을 보냅니다. 사자들을 먼저 보내서 에서에게 문안하게 하고 아마 선물도 좀 보냈겠죠. 그리고 은혜를 입기를 원한다고 마치 종이 주인에게 부탁하듯, 아무것도 아닌 가난한 사람이 부자에게 부탁하듯 그렇게 사신을 보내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리는 첫 번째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기도합니다. 만약 야곱이 하나님께 훈련받은 사람이었다면, 그리고 야곱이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이었다면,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과거의 은혜와 그리고 미래에 이렇게 해주시겠다고 할 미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지금 제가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하오리까 저렇게 하오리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무엇입니까? 라고 먼저 물었어야죠. 그러나 그는 먼저 자기가 일을 저질러 놓고 먼저 자기가 사람들을 보내서 사람들로 하여금 에서의 마음을 좀 누그러뜨릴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선택해 놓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순서를 여러분이 가만히 보시면 삼 절부터 시작해서 팔 절까지가 바로 인간적인 야곱의 계획이고, 그리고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가 읽었던 내용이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일 라운드입니다. 그러니까 일 라운드는 첫 번째 인간적인 선택을 하고 있고, 이 일 라운드의 두 번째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뒤바뀌었다면 더 좋았겠죠. 여전히 야곱은 인간적으로 붙들고자 하는, 여전히 인간적으로 꿈틀거리고 자기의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어떻게 하든 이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하는 자연인적인 모습이 여전히 야곱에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꿈틀거리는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도 물론 붙잡으려고 꿈틀거렸습니다. 형의 발꿈치를 붙잡으려고 꿈틀거렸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복을 받으려고 꿈틀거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땅에 가서도 열심히 꿈틀거리면서 생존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가 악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악했다는 그 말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사뭇 인간적으로 무언가를 붙잡고 무언가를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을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 행하시도록 하는 것보다 자기가 행하는 가운데 어? 여기도 하나님 계셨네? 베델의 사건입니다. 하나님 발견하고 하나님 계시해 주셨습니다. 사실은 야곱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건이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야곱이 기도했나요? 야곱이 하나님께 겸손하게 엎드렸나요? 부르짖었나요? 아닙니다. 베델에서 그냥 혼자 슬퍼하며 돌베개 베고 잠자다가 하나님이 나타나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개입해 주신 겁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도 잘 몰랐을 것이고, 하나님이 베델에 나타난 걸 보고 어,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는구나, 이게 하나님의 집이구나 얘기하는 걸 보면 그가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그리 깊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꿈에도 나타내 주시고 약속도 해주시고 돌아갈 때는 너 돌아가라 라고 명령도 해주셨지만 오늘 본문에 와서는 여전히 인간적인 방법을 먼저 선택하고 그리고 나서 기도하고 있는 야곱을 봅니다. 나아진 점은 있죠. 그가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지난 모든 세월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은혜를 주실 것을 제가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제가 어떡합니까? 그러면서 그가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이 십일 절에 한 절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사뭇 그가 두려움 가운데 휩싸여져 있는 야곱의 모습을 붙잡지만 두려워하고 무언가를 쟁취하지만 겁이 나고 무언가를 취하지만 그 후환이 또한 두려움, 이런 삶을 이제까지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방법으로 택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제까지 해왔던 것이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 아닌 것들은 내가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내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 막 뭔가를 이루려 할 때에는 그 어떤 결과들이 아름답지 못하게 나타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도하고 나서 두 번째 이 라운드로 들어가서도 보면 여전히 야곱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묘사하지 않아도 아는 이야기죠. 선물을 보냅니다. 이 선물의 양이 자그마치 얼마나 되는가 하면 여기에 쭉 제가 한번 숫자를 봤더니 십사 절에는 사백사십 마리요. 십오 절에는 백 마리에다가 새끼까지 합치니까 플러스 알파 한 백오십 마리. 그러면 이 모든 것을 합치면은 한 육백 마리 정도 되는 동물을 선물로 세 떼를 나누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한 이백 마리씩 선물로 보냅니다. 첫 번째 때, 두 번째 때, 세 번째 때. 참 사뭇 꾀를 쓰고 있는 야곱을 봅니다. 이게 악하다는 건 아니죠. 이게 무슨 악한 방법을 선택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야곱이 선택한 이 방법을 가만히 보면, 아, 여전히 생존을 위해서 뭔가 이 살기 위해서 붙잡고 있는, 꿈틀거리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어떻게 하든지 형의 마음 가운데 마음에 들려고 첫 번째로 좀 누그러뜨리고, 두 번째로 더 누그러뜨리고, 세 번째로 더 누그러뜨리려고 하는 그 마음에 붙잡으려고 하는, 꿈틀거리고 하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두 번째 라운드 첫 번째에서 봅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라운드 두 번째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뒤에서 읽은 얍복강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사뭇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인간적인 방법 먼저 하고 기도하고, 인간적인 방법 먼저 하고 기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는 삼십이 장의 마지막이 되기 전에는 여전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쑥 뭔가를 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거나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바뀔까요? 그 바뀌는 모습이 삼십이 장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다 보내놓고, 새떼를 다 보내놓고 자기 식구들 다 건너서 같이 건너온 다음 앞서가게 한 다음 남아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갑자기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인물의 이름을 나중에 야곱이 물어봅니다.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물어봤더니 이름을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아마도 여기서 이름을 얘기해 주지 않는 이 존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와의 사자, 꿈에 나타났던 여호와의 사자였고, 그리고 그가 베델에서 갈 때에 하늘에서 서서 응원하였던 주님이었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성육신 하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야곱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 나타나서 야곱이 붙잡을 수 있는 지근거리, 가까운 거리까지 딱 와서 바로 야곱 앞에 서 있을 때에 야곱이 그를 붙들고 간구하고 있는 내용이, 그리고 씨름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야곱은 아무나 하고 씨름한 거 아닙니다. 야곱이 씨름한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야곱이 씨름한 대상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지만 어떤 하나님인지 혹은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한 어떤 좀 막연한 그림은 갖고 있었지만 이분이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가까이 다가오셔서 야곱이 붙잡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묘한 일종의 말장난은 아니죠. 그러나 개념의 플레이가 있습니다. 어떤 개념의 플레이가 있을까요? 야곱이란 이름이 붙잡는 사람이잖아요. 정말 꿈틀거리면서 붙잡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맨 마지막 삼십이 장에 야곱이 누구를 붙잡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붙잡고 있고 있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이 붙잡혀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야곱아, 네가 그렇게 붙잡고자 하는 인간적인 것들에 대하여 내가 얘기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와 함께 간다고 얘기하지 않았느냐? 네가 떠날 때 천군이 너와 함께 동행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의 씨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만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내가 어떤 하나님이냐? 내가 너의 모든 것들을 들어주고 너를 부자로 만들고 너에게 가족들을 줬으며 너에게 이렇게 큰 떼를 만들게 했다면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나 네가 여전히 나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구나. 여전히 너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먼저 선택을 하고 있구나. 나하고 씨름하자. 나하고 씨름하자.
그래서 하나님 나타나서 야곱으로 하여금 밤새 붙들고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이것이야말로 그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을 붙드는 것, 그가 씨름하면서 붙드는 것이 뭔지를 그의 삶의 머리와 발끝 전부로 경험하게 만드는 체험의 현장이었습니다. 네가 붙들고자 하는 하나님이 나다. 직접 붙들어 봐라. 붙들고 나서 네가 뭘 붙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자. 너 인간적인 거 붙들고자 하느냐? 네 생존을 위해서 네가 무슨 인간적인 선택과 방법을 붙들고자 하느냐? 네가 나보다 앞서서 뭘 선택하려고 하느냐? 네가 나보다 앞서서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느냐? 네가 나하고 씨름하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져주시고 있는, 붙들게 해주셨고, 그의 삶 가운데서 먼저는 어베일러블하게 나타나 주셨고, 그 가까이에서 그에게 붙들게 해주셨고, 붙드는 가운데서 그로 하여금 실컷 씨름하게 해주시고, 얼마든지 그를 쳐서 언제든지 떠나실 수도 있는 분이 밤이 새도록 야곱으로 하여금 평생 동안 잊지 말고, 아, 내가 붙들어야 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붙들고 살아야 될 분은 하나님의 방법이다. 내가 의지하고 살아야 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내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 사실은 항복한 순간이 얍복강의 사건입니다. 이 얍복강의 사건은 야곱의 승리한 사건이 아닙니다. 한편으로는 승리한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야곱이 하나님께 진 사건입니다. 왜 졌을까요? 하나님은 져주셨지만 하나님은 이기신 거예요. 야곱은 이긴 것 같지만 야곱은 진 거예요. 왜 하나님은 져주셨지만 이기셨냐? 야곱의 생애를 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얻으셨잖아요. 하나님께 속했다고 하는 것을 야곱이 인정하도록 만들어 주셨잖아요. 야곱은 여기서 이긴 것 같지만 진 거예요. 이름을 얻었어요. 하나님을 이긴 자, 황태자라는 이름을 얻었지만 사실은 졌어요. 왜? 그가 환도뼈가 위골되어서 절뚝거리면서 평생을 지팡이를 짚고 살아갔는데 묘하잖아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제가 이 벧엘을 건너서 하란 땅 갈 때 지팡이 하나 짚고 갔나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기 지금 쩔뚝거리고 있어요. 그러면 그 인생을 뭐에 의지해서 살아야 돼요? 지팡이를 의지하고 살아야 돼요. 야곱아, 네가 지팡이에 의지해서 갔다가 돌아올 때에도 나는 지팡이를 의지하고 사는 것이다.
그런데 그때는 네가 팔팔했지만 이제는 이 지팡이가 나를 의지하는 거라고 생각해라. 이 재산 의지하지 마라. 이 사람들 의지하지 마라. 너의 수단과 방법 의지하지 마라. 이것들을 의지하면 너는 야곱으로 돌아간다. 네 씨름하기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러나 네가 이 위골된 상태에서 쩔뚝거리면서 이 지팡이를 의지하듯 나를 의지하면 너의 인생은 이스라엘이다. 네가 야곱으로 살 것이냐 이스라엘로 살 것이냐. 네가 밤새 나와 씨름했다면 너는 이제 이스라엘로 살아가야 할 것이다. 네 이름이 이스라엘이다. 오늘 이 사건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런 얍복강 같은 사건들이 자주는 아니더라도 우리 생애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거꾸러지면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우리 주님과 씨름하다가 십자가 앞에서 거꾸러지고 주님의 은혜 때문에 거꾸러지고 주님의 개입 때문에 거꾸러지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어떨 때는 죽음의 길에서 경험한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신 어떤 사건, 가만히 생각해도 너무 신비해서 이 신비로움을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개입하셔서 도와주신 것입니다. 어떤 사건일까요? 이런 사건입니다. 얍복강 사건입니다. 얍복강 사건은 꼭 기도만이 아닙니다. 기도보다 월등히 넓고 크고 깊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잡혀주신 사건. 붙잡으려고, 하나님도 붙잡으려고, 하나님을 뭔가를 찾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때가 되니까 베델의 사건에 이십 년 만에 하나님이 나타나 주셔서 직접 육신의 입을 먹고 나타난 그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했던 야곱의 사건. 하나님께서 져주셨지만 이기신 사건. 나는 뭔가를 승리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항복한 사건. 이것이 바로 얍복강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여 이스라엘과 같은 삶을 살까요? 십자가 앞에 오면 우리가 항복하는 거잖아요. 주님의 주권 앞에 우리가 있으면 항복하잖아요. 그게 얍복강이에요. 주님께 항복하는 것. 내 주권을 주님께 다 내려놓고 주님의 주권이 내 삶 가운데 그대로 들어와서 이제는 과거에는 내가 내 삶에 내 지팡이를 내가 지고 가는 것 같았지만 이제는 이 지팡이가 아, 이거 의지하고 사는 것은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구나. 나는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시구나. 나는 절뚝거리지만 주님은 내 다리가 되어주시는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주님이 내 삶 가운데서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이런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역사의 현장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는 과거의 야곱처럼 살지 말고 이제는 이스라엘로 살아가고, 내가 하나님을 붙잡지 않아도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느끼면서 이제는 걸어가면 되잖아요. 과거에는 내가 막 움켜쥐려고 했지만 이제는 내가 움켜쥐려고 했던 이 모든 것들을 놓고 주님 바라보고 내 손을 그냥 내밀고 있으면 이 손을 주님이 잡고 가시잖아요. 과거에는 내가 막 안달, 안절부절하지 못했지만 이제는 주님께 와서 주님 앞에서 주님이 함께 모든 걸 내려놓고 우리가 있으면 주님께서 채워주시면 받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면 걸어가고, 주님께서 가만히 같이 계시면 거기에 머물러 있고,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문제가 생겨서 씨름해야 되면 그 자리에서 주님과 씨름하고, 이런 삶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